안녕하세요. 음, 이 성으로 대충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일단은 연못이 이렇게 있고요. 연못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해자라고 이제 방어를 할 때 강 있는 게 좋잖아요. 그거를 응용해서 연못을 만들어서 이제 방어에 집중하려고 만든 어, 인공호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강을 딱 사이에 두고 저기에 있는 대포? 대포 보이나요 여기서? 대포가 강 사이에 두고 대포로 뭘 쏠 수도 있고 활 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음, 일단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한 백 년? 십자군 전쟁 이런 뭐 전쟁을 거치, 거치면서 이런 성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 하여튼 뭐 전쟁이 많아서 옛날 치고받고 싸웠잖아요. 그래서 이런 성들을 굉장히 많이 싸웠는데 우리나라 성, 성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 싸우고 그리고 안 싸우고라기보다는 어쨌든 그냥 유행이, 유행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성을 어, 조금 방어용으로 하면 너무 투박하고 못생겼다고 생각했는지 이제 리모델링을 막 하는 게 유행이었대요. 이제 뭐 최신 스타일 이런 걸로. 어. 그런데 얘는 그냥 근본 그 자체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뭐 그래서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것도 그런데 당연히 옆에도 이쁘고 주변에 아까 자동차 뭐 전시장 있었는데 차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좋아하겠더라고. 저는 뭐 차를 잘 몰라가지고. 음. 하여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여기 보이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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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대포 여기네. 대포 대포 쏘고 강, 어, 강 건너에서 활 쏘고 하면은 뭐 그래서 전략게임 같은 데 보면 그런 것도 응용한 거 많고 그래서 뭐 아직까지도 실전에 쓸 수 있을런지 잘 모르겠는데 와, 네, 공작 지나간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런 거 있어가지고 공작이랑 새끼. 음.
일단은 뭐 그런 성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뭐 공간 있는데 가자. 어, 이렇게 있고, 아, 벌레 되게 많다 근처. 어, view가 굉장히 좋네. 사진 찍기 딱 좋으니까 여기서 딱 파놓은 건가? 뭐 착각했다 치고, 응, 잠깐 붙어있네. 나오고, 우와, 응, 제가 들어갔던 구멍 뭘까? 와, 이건 건물을 뒤덮어 놨네. 근데 이게 건물 뒤덮어 놓으면은 이게 그만큼 이제 역사가 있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일부러 뭐 담쟁이 덩쿨을 막 일부러 그 사가지고 여기 심어서 어, 덮게, 덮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뭐, 뭔가 view가 있으니까 시, 해놨겠지? 가볼까? 와, 이쁘다. 예쁘네. 아, 관광이 확실히 이뻐 이뻐. 하늘도 이뻐. 야, 근데 단점은 그거네. 녹조. 이거 생각하면은 진짜 이게 해자가 캄보디아 가, 갔었는데 거기에 녹조가 없더라고. 와, 어떻게 한 거지 캄보디아는 진짜? 아니면 이거 생활용수가 나와가지고 뭐 그 샴푸 같은 게 섞여서 그런 건가? 아, 다시 돌아오고 싶은데 애들이 있다. 좋은 거 한번 더 봅시다. 와, 날씨 너무 좋다. 난 이제 슬슬 들어가 봅시다. 아, 이리로 딱 지나갈 수 있게 딱 해주면 좋은데 사람, 사람 좀 지나간 것 같긴 흔적이 있긴 있는데 지나가도 괜찮겠지? 네. 지나갑시다. 어, 내가 보이네. 어, 사진 찍는 사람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흔들린다. 어, 좀 무의미한, 의, 무의미한 담? 아, 안 떨어지라고 해놓은 거일 수도 있고. 자, 그래서 관광 한번. 짜잔, 관광 이렇게 편해. 어, 사람 온다.
어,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안 찍으려면은 보여. 근데 이게 광각의 단점이 있네. 크게 있는 걸 있다 보니까 거기가 너무 힘들어. 천천히. 아, 흔들린다. 아, 그나마 흔들림이 덜하네. 안 그래도 이거 올 때 캠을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와, 날씨가 그냥 가야지 뭐. 와, 이것도 좋네. 근데 어떤 부분이 또 방어를 하기 위해서, 아, 그러니까 저기 지붕에 저 벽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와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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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있네, 저거. 딱 막아놔가지고. 원래 보통은 지금은 이제 광고판으로 저렇게 많이 하- 쓰는데, 저건 진짜 찐으로 방어용인가 보다. 딱 버텨봐도 딱 저기 맞고 딱 그냥 쓰러지게. 여기도 있고. 괜찮은데? 어. 그리고 창이 조금씩, 어, 저 작은 거 있잖아요. 작은 거. 저기로 총을 쏘거나, 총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활을 쏘거나 했겠죠? 아, 대포 있었으면 총이 있었겠다. 어, 작은 거, 저 작은, 어, 저 막혀있는데? 뭐지, 저거는? 아니면 유사시에 저 구멍 탁 뚫어가지고 쓰는 건가? 아, 근데 여기는 뭐, 한 번 사고 표 검사를 안 해. 아니, 왜냐면은 여기 표가 두 가지 있었거든요. 여기 입장하는 표랑, 그 성만 입장하는 표랑, 뭐 이상한 다른 데도, 아, 거기 가서 그러면은 그 표 검사하겠다. 뭐 그게 얼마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이제 뭐 딱히 전투적 요소는 딱히 없는 건가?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건가? 사람 많을 것 같아서 걱정되는데. 어, 들어가야 돼. 이거 한국어 지금 좀 그렇겠지? 아, 이런 것 때문에 확실히 그냥 똑같은 거라면은 한국에서 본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아무래도 원어로 설명하는 거는 다르거든. 어, 올라갑시다.
근데 내부는 생각보다 그냥 그러네. 그냥 좀 일부러 채워놓은 것 같은 느낌? 어. 내가 뭐 디자인에 딱히 관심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이 딱 문 열고 딱 활을 팡팡 탱탱 땡겼겠구나. 아, 활은 이렇게 했구나. 그러니까 맞아. 저기 건너편에 저기 있다는 거지. 그 그리고 이 디펜스 게임 같은 거 아니야. 여기다 오면은 총 다 쏴, 다 쏘고. 어, 그리고 저 돌들이 뭘 할까 하는 거지? 어, 뭐 하는 걸까? 저렇게 나무판을 쌓아서 못 지나게 딱 막을 수 있는 그런 건가? 무슨 용도가 있었겠지? 어, 죄송합니다. 아니, 사람 온다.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자. 근데 뭐 이거 말고는 딱히 뭐 방어를 위한 그런 거라고는 딱히 안 보이네. 응. 위로 딱 가면 좋겠는데 이제 내려가야 되고. 진짜 별거 없네? 아니 내부는? 여기 다라고? 단가 보네. 하하. 내부는? 아, 근데 옆에도 있으니까.
Får S M S'er hele tiden, og får breve sendt på forhånd og himmel og alt det.
어. 막 이건 좋다. 그래도 낭만이 있구나. Rose Heaven. Rose Heaven. 거미줄 써있네. 뭐 그거까지는 어쩔 수 없지. 어, 들어가도 되는 건가? 들어가라고 의자가 있는 거 아니야? 맞지? 들어가지 말라고 했으면 이거 했겠지? 들어가자. 어, 잔디를 받으니까 보송보송하고 좋다. 인공잔디랑 달라. 그래서 인공, 어, 천연잔디, 천연잔디 이야기하는 건가? 여기 딱 분수 뒤에서 딱 찍어, 딱 영상 각도 딱 잡으면 이쁘겠다.
그냥 로즈 어쩌고 한 것 치고는 그렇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심플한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아, 정말 심플하다. 자, 호수 딱 해서 강 가지고, 야, 여기 딱 냈네. 이쁘다. 아, 사실 그림이다, 그림. 뭐 뒤에서 가볼까? 아야, 이미 감각이 나온 시점부터 다 된 거지 뭐. 돌아가자. 아, 근데 의자 좀 앉아 있어야겠다. 어, 꽃잎 떨어진 것도 굉장히 많네. 이게 그 꽃길이라는 건가? 꽃잎이 떨어진 길. 나 그래가지고 북소, 그 북소란다. 그 벚꽃, 어, 벚꽃 다 떨어진 길이라 해도 그냥 그 떨어 꽃잎이 떨어진 길이 또 이쁘더라고. 물론 이제 둘 다 있으면 좋긴 하지만은. 아, 그래서 감각 한번 해주자. 어, 이거 괜찮다. 살짝 옆으로 좀 가볼까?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다 나오나? 와, 하늘 또 지렸다 진짜. 아, 살짝 걸리네. 의자에서 일어나고 뒤로, 엄마. 어, 개 흔들리네. 많이 흔들리. 어, 됐다. 어, 뭐 어쨌든 나오네. 이쁘다. 아, 진짜 그림이다, 그림. 나 이래, 이래 딱 찍어가지고, 어, 이래 딱 찍어서 엽서에 딱 파는 거지. 그래서 누가 사나 싶지만은 엽서 쓰라고 산 게 아니잖아 지금 요즘은. 야, 하늘 또 이쁘다. 그러면 들어가 볼까, 저기로? 가자. 아, 이거 근데 은근 편하네. 뭐 내가 뭐 영상의 퀄리티를 요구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어, 저 종도 있다. 종 울리나? 딱 되면은 삼십 분 남았네. 어, 가보자. 아, 근데 양쪽에서 방어하려고 저기 또 진입로가 있었나 보다. 위에 올라가면 보이겠지? 가보자. 유모차 뒤에 있네. 눈을 내리 깔고. 어, 청소 중인가 보다.
건가? 어. 아까 없다. 어, 안 되는데? 말해, 성급하게. 어, <laughs> 다른 길이네. 어? 아, 근데 이건 방석 같다, 진짜. 이게 안으로 갈수록 짧고 겉에는 넓으니까 이게 활 딱 쏘기 딱 좋은 것 같은데? 어, 그거 나오시면 안 되는데. 어, 되게 좋네. 이게 딱 그, 여기서 봐야 되네. 진짜 방어하는 것 같다. 딱 이거 문 딱 잡아놓고. 음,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